안녕 얘들아, 난 싸이버거라고 해. 공부는 좀 하니? 혹시 뭐 서울대, 연고대 뭐 이런 거 생각한다면 이 영상 보지 마. 그냥 바로 나가기 눌러버려.
Goodbye.
그거 말고 살짝 애매한 우리 친구들 있지? 4등급, 5등급, 6등급 이런 친구들 아주 딱 좋아. 자, 지금부터 형아가 제대로 알려줄 테니까 잘 들어. 요즘 애들은 그러더라. 난 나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 건데요. 아, 뭐 그래, 나쁘지 않아. 아주 좋다 이거야. 좋아하는 일 하면서 밥 먹고 살기가 쉬운 줄 아니? 그게 아니면 어떻게든 연봉 많고 탄탄한 직장 들어가서 그 돈으로 너 하고 싶은 거 취미로 하면서 살면 되는 거야. 그러려고 취업하는 거 아니겠니? 그럼 어디로 가야 될까? 취업 잘 되는 대학. 연암공과대학교의 경쟁력이 바로 취업률 아니겠니? 졸업생 중 둘 중 하나가 대기업에 들어가는 대학 연암공대. 따라해봐. 재밌다 야 얘들아. 야, 우리 좀 솔직해져 보자. 이 성적에 대기업 들어가기가 쉬운 줄 아니? 취업률 76.8%가 그냥 나오는 게 아니란 말이야. 근데 그게 가능하다고? 어떻게? LG가 지은 대학이잖아. 아예 뭐 몰랐다고? 야, 그래도 여기 전문대 중에서 원탑이야. LG가 설립하고 지원하는 대학이니까 당연히 LG로 많이 가겠지. 그렇다고 뭐 삼성 못 가니? 알만한 대기업들 여기 쭉. 대기업 취업? 야, 너도 할 수 있어. 너 할 수 있어. 할 수 있다. 자, 설립자가 LG면 또 뭐가 다른 줄 아니? 일단 학교 시설이 아주 너무 좋아. 학습 기자재 장비 완전 빵빵하지. 장학금은 말해 뭐 하겠니? 거기다가 국고 지원까지 받는다잖아. 그렇게 꼭 다 가져가야 속이 후련하냐? 혹시 뭐 캠퍼스가 진주라서 조금 그런 게 있나? 기숙사가 왜 있겠니? 1관에서 4관까지 쫙 꼬박꼬박 학식 나오지. 먹을 때 많고 놀 때 많지. 서울, 충청, 광주, 전라, 부산, 울산, 대구, 경북 여기 학생들만 보면 완전 전국구란 말이야. 자, 학과는 딱 5개. 소수정예. 여기 공학계열 특성화대학교야. 공대만 있다는 소리지. 올해 신입생은 모집 정원의 97%를 수시에서 뽑아. 그러니까 놓치면 되겠니 안 되겠니? 자, 그리고 여기 공대지만 말이야, 문과 이과 구분 없이 다 받아준다. 혹시 넌 수학 안 되니? 과학 못하지? 나도 그래. 근데 괜찮아, 괜찮아. 야, 걱정하지 마. 너 걱정하지 마. 입학 후에는 요런 학생들만 아주 딱 모아가지고 버벅대지 않고 잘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준대. 그리고 2년제, 3년제 헷갈리는 친구들은 그래 뭐 일단 뭐 한번 다 넣어봐. 최대 2개 학과까지 복수 지원이 가능하다는 거. 니네 수시 모집 몇 군데 넣었냐? 연암공대는 여기 지원한다고 딴 데 못 넣고 이런 거 없어. 웬만하면 수시에서 끝내자. 얼마나 힘드냐. 아 참, 너네 알고 있지? 원서 접수는 온라인이다. 접수처는 어디냐면 여기 봤지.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봐라. 형아가 답글 다 달아준다. 그리고 우리 웬만하면 연암공대에서 보자. 그리고 얘들아, 혹시 이거 조회수 터지면 형이 싸이버거 쏠게.